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 이백오십오 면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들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주신 말씀으로 정반합의 믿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상당히 철학적이죠. 네. 오늘 말씀 제목이요, 십구 세기 위대한 독일 철학자 헤겔의 그 변증법에서 빌려온 표현입니다. 그를 신학자라 이렇게 꼭 집어 말하기는 어려우나 어, 그가 먼저 신학을 또 연구한 자고 또 공부를 했고 변증법을 통해서요 기독교의 여러 그 사상들, 교리들을 해석하고 또 변증한 정말 중요한 철학자입니다. 어떤 생각과 또 그의 반대의 생각이 충돌하고 또 연합하면서 더 나은 진리의 자리로 나아간다라는 것이 정반합을 통한 헤겔의 변증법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와 같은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이 로마서 십일 장에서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로마서 십일 장은 모두 세 부분입니다. 첫 부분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 대한 기록이고, 두 번째 부분은 이방인들의 구원에 관한 내용이고, 또 오늘 본문의 마지막 세 번째는 이스라엘의 구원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성경의 모든 부분이 그렇지만 특히나 오늘 본문은요, 이 권면의 대상이 누구인지, 이 말씀의 audience가 누구인지 알아야 엉뚱한 해석으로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시면요, 형제들아 라고 출발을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시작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형제들은요, 즉 오늘 권면의 말씀의 대상이 되는 이 형제들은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어떤 이방인들이냐 하면 복음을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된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즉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럼 바울은 그에게 어떤 권면을 하고 있는 걸까요? 왜 그들에게 지혜 있는 척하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모른다 이렇게 말할까요? 이십오 절을 하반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십오 절이 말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 더러가 일부가 하나님께 우둔하게 행한다라는 것, 즉 오늘 본문의 표현에 비추어 보았을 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수가 차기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신비라고 말하며, 형제들, 즉 이미 복음을 받아들인 그 이방인들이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오히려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상황은요, 로마서 우리 묵상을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당시 로마 교회의 어려움 중 하나가 뭔가 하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복음을 받아들여 그리스도인이 된 이방인들 사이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즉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잘못된 선민 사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그 유대인들, 그들을 보며 영적인 우월감을 가지면서 그들을 오히려 비난하고 또 그들을 어, 지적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됨이 깨어진 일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먼저 택함 받은 자들이 유대인들이 먼저 선택받은 잘못된 선민 사상으로 하나님께 오히려 순종하지 못했던 삶처럼 그들 역시 그러한 영적 우월감을 가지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바울이 잘못된 우월감에 빠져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전하는 내용이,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해 놓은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깊으신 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지식과 하나님의 그 마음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그 사람은, 인간은 없다라는 거죠. 쉽게 설명드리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먼저 선택하신 이유가 이스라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또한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모습을 책망하시며 복음이 이방인들에게로 더욱더 확장하게 하신 것은 이방인들에게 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신비이다라는 말입니다. 즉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이지, 누가 하나님 앞에 더 의롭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동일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연약함과 그 완악함을요 선하게 사용하셔서 모두를 구원하시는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실 뿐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한 모습, 하나님의 이 신비로운 일하심이 바로 정반합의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쉬운 예를 들면요, 한 알의 밀알을 예로 들 수 있을 겁니다. 한 알의 밀알이 원래 그대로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이 정이라면, 그것이 정 그대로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지요. 그 한 알의 밀알이 뿌리로 변하고 줄기로 변하고 잎으로 변하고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면, 즉 반이 있을 때 그 한 알의 밀알이 여러 열매를 맺게 되는 합의 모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신비로운 일하심의 영적 원리입니다.
교회는 동일한 하나의 생각과 의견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오히려 경, 건강하지 못한 모습이에요. 믿음의 건강함, 교회의 건강함은요, 하나의 의견이 있고 그에 따른 당연한 반대의 의견이 있을 수 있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서로 다른 의견을 토론하고 충돌하는 과정에서 합을 이루어 갈 때 그때에 믿음이 성장하게 된다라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됨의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교회가 건강해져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하나와 그와 다른 또 다른 하나가 만나서 합을 이루는 정반 합의 믿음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하나님의 신비를 깨닫는 믿음이. 그러면서 바울은 마지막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의미를요, 잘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의 믿음의 결과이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왔기에 또 이러한 복을 주셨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모든 만물이, 거기에는 우리의 삶도 포함되는 것이요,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을 통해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 우리에게 근거를 찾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어떤 열심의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복을 허락하셨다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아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바울은 그러한 자를 스스로 지혜 있다 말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신비를 모르는 자들이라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께로 와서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존재입니다.
우리 중 어느 누구도 정이라는 이 바른 것에만 속할 수도 없고요. 또 반이라는 다른 곳에만 속한 자도 없고요. 서로 다른 정반이 합쳐질 때 그 과정에서, 그 연합하는 과정에서 합이 일어날 때 정반합의 이 원리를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라는 거죠. 정과 반이 합쳐질 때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서로 다르게 우리를 만드셨고 서로 다르게 생각하게 하셨으며 서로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로 다른 것을 어떻게 합을 이루어 가는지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발견하라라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라라는 겁니다. 서로 다르다고 서로가 맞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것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그 과정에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고 배워가고 훈련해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다름의 자리에서 정반, 합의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배워가는 복음 전파의 통로로 사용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